장나라 평생 잊지 못할 내 인생의 고백부부 종영소감. 배우 장나라가 고백부부 종영을 맞아 애틋함과 아쉬움 가득한 종영 소감을 전했다. 장나라는 KBS 예능 드라마 고백부부에서 자존감이 떨어진 38살 주부에서 20살 사학과 여신으로 인생 체인지를 하는 마진주 역을 맡아 파격적인 연기 변신으로 시청자들에게 폭발적인 호응을 얻었다. 지난 18일 방송된 고백부부 마지막 회에서는 장나라가 이혼했던 전남편 손호준과 1999년에서 서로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을 깨닫고 다시 2017년으로 복귀, 아들 박아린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모습이 담겼다. 장나라는 고백부부를 통해 38세부터 20세 이르는 18년을 넘나드는 연기를 현실감 있게 표현, 시청자들을 열광케 했다. 2017년 38세 전업주부로 살면서 느끼는 소감과 자괴감, 남편에 대한 불신, 그리고 이로 인한 분노부터 아들 밥으로 남편과 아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모습 등 극과 극면모를 통해 이 시대 30대 엄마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했다. 마지막 장면 촬영을 끝마친 후 장나라는 마진주를 만나서 마진주였던 모든 시간들이 정말 행복했다. 많은 분들이 현장에서 수고해주시고 애써주시고 노력해주셔서 좋은 작품을 끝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아 더욱 감사하다며 마지막까지 뜨거운 응원을 보내주신 시청자분들에게 무한 감사 인사를 드린다. 여러분의 마음이 담긴 따뜻한 목소리 하나하나가 저에게 큰 용기와 기쁨을 안겨주었다고 스태프들과 시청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마지막으로 장나라는 고백부부의 마진주는 제게 마녀여행을 떠나다의 노래 가사처럼 그 어떤 마법보다 신비롭고 소중한 시간을 선물했다. 과거로 돌아가서 느낀 잊지 못할 추억 속에서 사랑과 가족, 인생의 중요한 의미들에 대해 되새겨볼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이었다며 평생 동안 잊지 못할 제 인생의 마진주처럼 시청자들 기억에 오래오래 남는 장나라가 되길 바란다고 애정 어린 소감과 당부를 건넸다.